냉동 딸기 2개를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릴 거예요. 그 대신에 물은 자작하게 밑에 있습니다. 우유 450ml에다가 딸기 2개를 잘 부숴서 넣었어요. 약간 응고가 되는 것 같죠? 거품기로 이렇게 살살살살 저었습니다. 식초 한 스프 반을 넣을 거예요. 끓어오를 때까지 살살살살 저어주세요. 불은 중약불을 쓰세요. 보글보글 끓어올랐죠? 그래서 불을 껐어요. 체망에다가 유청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30분 정도가 필요해요. 딸기 치즈가 완성이 되었어요. 달달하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딸기 치즈입니다. 딸기 치즈가 완성이 되었어요. 빵 위에 치즈를 올리고 그 위에 또 딸기도 한번 올려보세요. 달달함과 상큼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언제 봐도 풍미가 느껴지는 예쁘고 사랑스럽고 달콤한 딸기 치즈였습니다.